저희는 상하이 경유해서 리장을 가고요. 그 전에 라운지를 와서 또 저녁을 해결하고 있습니다. 동방항공 이용해서 갈 거고요. 기내식을 안 준다 그래가지고 먹고 가려고 해요. 근데 비행기가 787이라 큽니다. 333 배열이라 넓어요. 기내식을 안 주다니. 지금 동방항공 상해 가는 걸 김포에서 탔잖아요. 근데 너무 신기한 게 있어가지고 잠깐 켰어요. 이게 티를 제가 주문을 했는데 이게 rose black tea거든요. 근데 여기 컵 안에 물만 붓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그 티를 우려놓은 걸 이제 부어줬구나 했는데 컵이 약간 무거운 거예요. 그러니까 자세히 먹다 보니까 이 안에 보이시려나? 이렇게 티가 그물망 안에 바닥에 깔려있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저절로 우러나오는 거예요. 이거 아이디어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물망이 있어서 이게 꽃이랑 그 티 이파리가 나오지가 않고 밑에 지금 아예 접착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만 부으면 티가 이제 저절로 우러나오는 거죠. 점점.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맛있어. 그렇습니다. 근데 기내식 안 주고 땅콩이랑 음료수만 서비스합니다. 아쉬워요. 이제 하나 자서 호텔이 있습니다. 터미널 저희가 지금 1이고 2에 있거든요. 호텔이. 거기 지하철 기다리고 있어요. 저는 지금 상해에 왔습니다. 상해 터미널 지금 국내선 쪽 터미널로 이동을 했고요. 저희는 지금 그 안에 있는 저 뭐지? 호텔입니다. 공항 안에 있는 호텔이에요. 왜 불이 안 켜지지? 근데 공항 안에 있는 호텔 치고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욕조도 되게 크고 시설이 되게 좋아요. 보위 호텔이거든요, 여기가. 되게 괜찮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트윈 룸을 예약을 했고요. 어머니는 킹 베드를 예약했는데 층이 달라가지고 어머니 먼저 방에 일단 갔다가 저희 방에 다시 왔습니다. 저희 방이 좀 큰 방이에요. 어머니는 혼자 쓰니까 이제 조금 더 작은 방이고요. 킹 베드고요. 여기 되게 호텔 괜찮다. 물론 잠 안 자고 내일 새벽같이 리장으로 가야 됩니다. 잠만 딱 잘 거예요. 근데 여기 좀 비싸요. 방 두 개에서 한 22만 원, 3만 원 정도 했거든요. 근데 뭐 어쩔 수가 없어서 지금 시간이 한 10시 40분 정도 됐습니다. 내일 새벽 5시에 일어나야 됩니다. 잘게요. 바이. 저희 리장으로 떠납니다. 아침이에요. 새벽부터 일어났어요. 오늘 호텔 공항에 거기 호텔에서 5시에 일어나가지고 지금 가는 거예요. 아침 7시 반 비행기입니다. 기내식 나왔어요. 비프 누들입니다. 아침으로 준 거거든요. 그거랑 빵이랑 요거트랑 물인 것 같아요. 파스타네. 비프 누들이 아니라. 다시 왔어요. 리장. 오, 날씨 너무 좋아.
하늘 봐. 객잔에 왔고요. 여기 어머니 이제 혼자 머무를 객잔인데 너무너무 좋아해요. 생각보다. 왜 이렇게 좋은 거야? 여기 제가 한 58,000원, 9,000원 정도 예약했는데 미니 세탁기 있어요. 대박이죠. 화장실, 욕조까지 있어요. 완벽해. 세면대, 그다음에 샤워시설 다 있어. 어메니티 다 있고 없는 게 없어요. 이거 보세요. 그리고 저희 호텔도 진짜 좋아요. 인디고도 좋은데 여기서 걸어서 한 1분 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부러 여기로 잡았습니다. 너무 좋죠, 객장. 너무 예뻐요. 리장은 정말 객장에서 머물러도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예쁩니다. 최고! 마당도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예쁩니다. 여기서 밥을 주나봐요. 저희 리장 오자마자 체크인 양쪽 다 했고요. 봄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날씨가 좋아요. 너무너무 좋아요. 지금 미쳤어, 진짜. 여러분, 리장은 10월입니다. 10월에 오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저희 너무너무 좋을 때 왔어요, 지금. 저희 이제 여기 훠궈집, 갈비 훠궈집 왔습니다. 여기 토종닭이랑 갈비랑 반반 육수 낸 거에 여기 양념 찍어 먹고 저 이거 추가로 야채 시킨 거거든요. 버섯 정이 진짜 맛있어요. 두부면, 청양고추, 그래서 두 개 시켰고 튀김 땅콩 시켰습니다. 지금 초토화 시키고 있어요. <laughs> 저희 지금 다 잘 먹어요. 맛있어서. 저번보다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지금 두부면 넣었고요. 그리고 양이 엄청 많아요. 정말 끝이 없이 나와요. 고기도 그렇고. 이 소스가 킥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제 가격을 다 알아.
저희 숙소 가는 길에 이렇게나 CG같이 이뻐요. 와, 여기 객잔도 이쁘다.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 저희의 호텔 인디고입니다. 저번에 여기 구경만 했었고요. 그리고 인터콘티에서 묵었었잖아요. 이번에는 인디고로 와봤어요. 근데 항상 인터콘티보다 여기가 조금 더 비싸요. 근데 숙소의 부대 시설이랑 크기는 인터콘티가 뭐 압도적으로 크고요. 객실만 본다면 인디고가 훨씬 좋습니다. 새 거이기도 하고 크기도 훨씬 크고요. 그래서 둘 중에 원하는 걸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긴가? 하나 더 가나? 저희가 이번에 받은 룸은 업그레이드가 된 룸이에요.
근데 좋은 걸 주셔가지고 아까는 객실도 두 개 구경해보고 더 마음에 드는 거 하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매니저분이 너무너무 친절해가지고 뭐래도 챙겨드려야 될 것 같은데 한국에서 뭐 아무것도 안 들고 와서 지금 곤란해요 아주. 이렇게 야드가 있고 개인 독채로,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대문이 있어요. 대문을 들어오면 개인 마당 있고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그 내부도 너무너무 예쁘거든요. 들어가 볼게요. 짜잔 짜잔. 여기가 룸인데요. 들어오자마자 왼쪽 편에 냉장고랑 이런 거 있고, 근데 여기 되게 앤티크하죠. 이 소품 하나하나가 진짜 고급스럽습니다. 침대도 큰 사이즈고요. 여기서 보는 view가 진짜 좋아요. 여기 침대에서 이렇게 보면 양쪽으로 이렇게 창문이 크게 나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메인이 이제 화장실 욕조 부분인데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컨셉이 말이거든요, 말. 근데 여기 보시면 옷걸이 보세요. 여기 말 발굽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옷걸이를 만들어 놓고 이런 디테일에 미치죠. 인디고가 그런 게 진짜 너무 잘합니다. 그리고 실내화 항상 보자기 뭐 이런 거에 색을 정말 잘 써요. 화려하게. 근데 촌스럽지 않게. 요런 선반, 나무, 그리고 화장실 길게 뻗어 있는 구조고요. 세면대도 두 개입니다. 진짜 고급스럽죠? 그래서 여기 이제 화장실 있고 가운도 이렇게 다 걸어놓고 가운도 4개 있어요. 다이슨입니다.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그리고 어메니티는 샹하이탕. 저희 색감 쓰는 거 보세요. 어메니티도. 그리고 여기 메인은 욕조. 거의 이제 온천이죠. 이 정도면. 이게 물 채우는데 1시간 반 걸린대요. 그래서 직원분이 아까 물 그거 하고 싶으면 자기한테 얘기하라고 미리 자기가 다 세팅해준다고 막 그렇게까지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친절해요. 요렇게. 이게 영상보다 실제가 정말 큽니다. 깊고 세상 들어가도 되겠어 진짜. 요렇게 돼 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아요. 그 날씨가 지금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보는 소파, 그 다음에 저기 야드에 있는 테이블, 뭐 다 완벽해요. 시설이 인터콘티보다 훨씬 훨씬 좋아요. 이런 view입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티 다과 세트도 이렇게 있고요. 이제 다과는 안 하려고요. 여기 강아지가 진짜 큰 개들이 많거든요. 대형견들이. <laughs> 지금 너무 잘 자고 있어. 그림 같죠, 너무. 와. 사진 찍고 지금 난리입니다. 난리예요, 아주. 네, 찍을만 하죠. 운전. 너무너무 예쁘죠?
꽃밭입니다. 꽃밭. 난리 났어요. 지금 카페에 잠시 들어왔는데 <laughs> 저는 지금 약간 고산병이 온 것 같아요. 큰일 났습니다. 약을 급하게 먹었는데 저만 잃은 것 같습니다. 큰일이네. 지금 리장입니다. 카페고요. 몇 시쯤 됐지?
지금 4시 50분.
네, 한 5시쯤 됐는데 지금 약간 고산 증세가 살짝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급하게 먹었고요. 다 먹었습니다. 여기서 조금 쉬다가 나갈 거예요. 그게 에어컨 냉방병 같기도 하고 저도 그렇잖아요.
마지막 날 자꾸 소화가 안 되더라고. 그래가지고 소화제를 먹었어. 내가.
오늘도 잘 때 너무 세게 틀어놓고 자지 마세요.
응, 알았어.
감기 기운 있을 때.
응, 어제는 23도 해놓고, 23도인가 22도 해놓고 잤거든.
아우, 22도.
<laughs> 그러니까 괜찮았어.
그럼 감기 걸리죠.
그러니까 감기 기운이 좀 있어.
여기가 서점인데 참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여기서 지금 커피를 마시고 가거든요. 이런 소품들, 그 다음에 밖에 보이는 기와랑 꽃들, 리장서쪽 참 이뻐요. 남편이 지금 수박 산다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석류가 제철이에요. 어딜 가도 석류가 있습니다. 제가 여기 저번에 왔을 때 여기 수로 있는 길을 좋아했었거든요. 예뻐서 여기 다시 왔네요. 여전히 예쁩니다.
어렸을 때 한겨울에 얼마나 비쌌는지. 초등학교 다닐 때. 잘 먹으니 다행이야.
<laughs> 저번에도 여기서 사진 많이 찍었거든요. 그대로입니다. 날씨가 더 좋아요. 어? 여기? 저 지금 여기 길 걸어가고 있거든요. 너무 이쁘죠? 진짜 이뻐요. 여기. 하늘도 이쁘고 그리고 사람이 저번에 봄보다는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걸을만 해요. 하늘 보세요. 여기 하늘. 너무 예쁘죠? 지금 여기 제가 이렇게 보시면 이게 다 객잔이에요.
보이시죠? 이게 지금 보이는 게 다 숙소입니다. 여기 지금 숙소 보이죠? 이렇습니다. 와, 이거 진짜 엄청나다. 진짜 싸요. 100원에 9개래요. 2만원에 9개. 엄청나죠? 장난 아니다. 오. 오. 지금 시장에서 과일 저녁으로 <laughs> 과일을 먹을 말도 잘 안 나요. 과일을 먹으려고 여기 지금 샤인머스켓 철이에요. 근데 너무 싸요. 한 송이 진짜 큰 게 얼마였지? 아, 1,500원. 아니 맞나? 3,000원. 3,000원이었고 이게 지금 진짜 커요, 알이. 그리고 당도가 미쳤어. 그리고 요거 뭔지 모르겠지만 이거 빨대 꽂아가지고 먹는 거거든요. 좀 신 거. 그다음 망고. 요만큼 2,000원치를 샀는데 한 몽다리 아주 가득 썰어서. 그다음에 이게 진짜 귀한 거예요. 이게 옛날에 저 어릴 때 시골에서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으름이라는 과일? 그런 건데 요게 엄청 달아요. 씨가 막 가득 있고 옛날에 제가 먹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산소 갔을 때. 그게 파는 거예요. 얼른 샀죠. 근데 요게 비쌉니다. 우리나라에 요거 보이지도 않습니다, 요즘에. 그래서 이렇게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호텔에서 준 거. 호텔에서 롱안이랑 사과대추도 줬어요. 이렇게 저녁. 미쳤다 진짜. 인덕푼티에서 아침입니다. 여전히 예쁘고 좀 더 한산하고 하늘은 봄보다 더 가을이 훨씬 맑고 아침엔 약간 쌀쌀합니다. 근데 낮에는 기온이 22도, 23도 정도까지 올라갑니다. 아침에는 좀 많이 쌀쌀해요. 너무 예쁘죠? 조금 있다가 이제 로비로 올라가 보려고요. 이번에는 라몰고개랑 옥룡설산 있는 곳은 안 가려고요. 그리고 고산병 약은 이번엔 한국에서 처방받아왔습니다. 병원 가면 3일치는 처방해주거든요. 상황을 얘기하면. 그렇게 해서 처방받아오면 돼요. 저는 북문으로 왔습니다. 지금 택시 타고 와서 숙소까지 이제 걸어가려고 하거든요. 한번 가볼게요. 완전 아침 일찍이라. 이거 하나 사서 먹어보려고요.
아침인데 날씨 너무 좋죠. 여기가 정말 꽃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딜 가도. 하늘도 좋고 축복받은 곳이야, 진짜. 콘지 시켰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거든요.
홍콩 먹던 데다지?
먹던 데다? 엄청
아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두도 시켰습니다. 많이 시켰어요. 풀만 리조트 왔고요. 빌라룸이거든요. 이거 여기 빌라룸인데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이제 대문에 들어오면 왼쪽으로 가면 방으로 통하고 방으로 가볼게요. 엄청나게 큰 곳입니다. 저 찍어요. 들어오자마자 오른쪽이 침실이고요. 트윈 베드로 요청을 했고, 그리고 베드에서 보이는 view가 너무너무 예쁘죠. 야드가 이렇게 개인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엄청난 크기예요. 다 이게 독채입니다, 지금. 그리고 들어와서 왼쪽 편에 이렇게 큰 화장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크죠? 욕조도 있고 갖출 건 다 갖추고 있습니다. 샤워 시설 다 있고 화장실이 두 개는 아니에요. 그게 조금 아쉽지만 그 다음에 직진하면 여기 작은 서재 같은 공간이 나옵니다. 소파가 되게 커요. 여기 이렇게 돼 있고 오른쪽으로는 계속 이렇게 중정처럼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그죠? 진짜 커요. 그리고 밖에 풀이 있거든요. 여기 자꾸지 할 수 있는 풀이 있는데 얘 어디로 나왔지? 나가볼게요. 으아! 이렇게 밖으로 나오면 정말 큰 정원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풀 이렇게 있어요. 근데 사용은 안 할 거예요. 왜냐면 이거 청소해야 되거든요. 귀찮아요. 사용은 안 할 거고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저희 집이에요. 하루 동안 내일 한국 가야 되는데 아깝다. 너무 너무 좋죠? 여기 풀만 리장입니다. 보이는 곳이고 너무너무 예쁘죠? 여기가 수어고성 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옥룡설산 바로 밑에 있는 지역이라서 춥습니다. 리장고성보다 확실히 추워요. 그리고 지대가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찍어야 되지 않겠어? 너무 예쁘다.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엄청나네, 진짜. 너무너무 잘 지어놨다. 예쁘죠? 리장에 정말 예쁜 데가 너무너무 많아요. 리조트 좋은 데도 너무 많고 풀만 이것도 다 돌아보려면 너무 오래 걸리겠다. 참 너무 예쁘다. 하늘가 말이 안 된다. 추억고성에 왔는데 돈을 내야 되나?
进入景 区请扫 码预约入园。
돈 내야 되나 봐.
亲爱的广大游客，欢迎您来到吐蕃古镇。
돈 내네. 아, 무슨 일이야? 왜 돈을 내?
景区请扫码预约入园。
리장도 안 내는데.
亲爱的广大游客，欢迎您来到吐蕃古镇。
이런.
进入景区请扫码预约入园。
추억고성 안에 들어왔더니 이렇게 말들이 이렇게 있네요. 좀 안 됐기는 하다.
에, 이거. 다야. 이거 분꽃이야, 분꽃. 분꽃. 이건 깻잎이네. 깻잎 여기 있네.
무지 시끄럽죠? 저희 afternoon tea 시킨 건데요. 저는 또 너무 예쁘게 나오죠? 여기가 버섯이 유명해서 요걸 또 버섯 모양으로 이렇게 귀엽게 줬네요. 2층, 3층 이렇게 있습니다. 과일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위에서부터 보통 밑으로 먹는 게 순서입니다. afternoon tea는 밑으로 가니까 이제 단 게 더 있는 거고요. 샌드위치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이렇게 먹을게요. 오리 나왔어. 호텔에 오리 등장했어요. <laughs> 갑자기 저희 afternoon tea 먹고 있는데 오리 소리 들려가지고 어머, 어머, 웬일이야. 귀여워. 우리 밥 주는 줄 알고 오는 거 아니야?
다리 쭉 뻗어.
무서워.
왜 와?
야, 밥 주는 줄 알고 오나 봐. 나 무섭다고.
그런 거 같아. 딴 데 간 거야.
그지?
<laughs>
여기 너무 근데 이쁘긴 해. 여기 너무 이쁘다. 풀만 여기 뒷길이거든요. 근데 남편은 쯔쯔가무시병 <laughs> 생긴다고 안 와요. <laughs> 그래서 저 혼자 그냥 가겠다고 했어요. <laughs> 여긴 가을이다. 가을이야. 완전. 너무 예쁩니다. 풀만 리조트 정말 괜찮네요. 리장. 이게 수원 고성에서 조금 떨어져 있긴 하거든요. 도보로는 한 15분 정도 걸어야 되고 택시로는 한 3, 4분이면 가는데 이 고성, <laughs> 뭐지, 풀만 리조트 자체가 되게 괜찮아요. 산책하기도 좋고 매우 매우 좋습니다. 강변에 어머, 진짜 이쁘다. 특히 여기가 풀만 리조트 로비입니다. 이쪽은 좀 큰 빌라 같아요, 느낌이.
엄청 큰 거.
2bedroom이나 3bedroom 같은 느낌이 드네. 이쪽은 아우 이뻐라. 나올 것 같아 진짜 저게. 오, 저희 방으로 갑니다. 여기가 지금 저희 빌라예요. 들어가 봅시다. 저희 빌라에 자쿠지가 있거든요. 근데 아까는 물이 없었고 그냥 할 생각이 없었는데 이거 housekeeping 하신 분들이 extra bed 설치를 해주시고 가면서 물도 설치를 다 해주고 가셨는데 뜨거운 물 나와요. 여기 온도 살짝 춥거든요.
다 하고, 동아.
이거 보세요.
청소 다 하고 저 물.
요 view를 보고 여기서 노천탕 하는 거죠. 뭐 난리 났지. 안 보이게 찍을게요.
그치?
얼굴은 안 보이게.
아, 몸이 안 보여야지.
다리만 보이게.
아, 그래?
응. <laughs> 몸통은 안 보이게.
응, 그치.
<laughs> 셋이서 지금 밖에 온수풀에 있습니다.
몸통 안 보여.
좋아요.
아이고, 따뜻하다.
뜨뜻하니. 응, 너무 좋다.
괜찮아.
너무 따뜻해.
이게 왔다 갔다 하네.
딱, 어.
온도를 자기가 설정을 해가지고.
응, 그런 것 같아. 좀 식으면 제가 막 돌아가고 그러는 것 같아.
딱 좋은 것 같아, 온도.
온도가
온도 지금 너무 좋아.
어,
딱 좋아.
너무 좋아.
어, 어.
응.
어.
저기 다람쥐 왔다 갔다 해요. 저 나무에.
이거?
응.
나 내려왔으면 좋겠다.
좀 그래.
근데 수연아, 어제 있잖아.
응.
너무 뜨거워가지고 나왔는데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laughs> 응. 그 어머니 펄쩍 주저앉았잖아요. 바닥에.
너무 뜨거워가지고.
응. 수건 깔고 앉았죠.
수건 깔고 앉았었다니까.
<laughs> 맞아. 대수술 들어갑니다. 집도합니다, 지금. 뭔가 나온다. 물인데? 물인데? 뭐가 푹푹 흐르는데?
입대 빨아.
아니, 근데 이게 빨대 아니고 진짜 빨대가 필요할 것 같은데?
뜨거워.
미니바 무료잖아! 이제 칼로 한번 여기를 세모를
미니바에 혹시 그 스트로 있는 음료 있나 한번 봐봐.
우유 막 이런 거.
가봐.
응.
아니, 아니, 미니바 여기. 우리 엄마 침대 옆에.
아! 먹을 수 있겠다! 이게 봐봐. 여기 지금 보이나? 짜잔. 되게 징그럽다. 외계인 그거 같다. 초록색. 희한하다. 뭔지 모르겠다. 그치?
음.
끝! 저희가 지금 핫팟을 시켰는데 이게 2인분 양인데 거의 제가 보기에는 4인분에서 6인분 사이 되거든요. 어마어마합니다. 굴이나도 들어.
있어, 챙겨야 돼.
나왔습니다. 네.
안 잘라도 되나?
응. 버섯. 와, 볶음밥도 나왔습니다. 지금 큰일 났다. 지금 배가 너무 부른데. 이거 어떡해, 진짜. 근데 저희가 지금 식탁이 미쳤다고요. 이거 어떡해요? 어떻게 다 먹냐고. 아, 이게 지금 3인분이 아니라 6인분 식탁이라고 지금. 와, 진짜 미치겠다.
엄마.
속으로 과일도 나왔는데 항이가 나왔어요. 저 진짜 맛있는 거 메론이랑 메론 같은 거. 밤에는 이렇게 불을 켜놓거든요. 되게 지금 밥을 먹었고 저녁을 너무 과하게 먹었어요. 배도 안 고픈데. 이 식당입니다. 옥룡설산이 지금 다 보입니다. 와, 지금 보시면 이게 다 보이기가 쉽지 않거든요. 여기 보시죠? 여기가 이게 보이기가 쉽지 않은 곳이에요. 항상 구름에 가려져 있는데 지금 다 보입니다. 헉, 웬일이야. 이렇게 뚜렷하게 이렇게 다 보여요. 지금 저희 숙소에서 어머, 웬일이야. 오리들은 아침에 이렇게 진짜 평화로워요. 춥지만. 와.
저기 바로 딱 옥룡설산이 막 구름에 가려있지만 오, 여기거든요. 오. 저희는 택시를 불러서 이제 공항으로 갑니다. 빠이빠이.
일단은 최저 온도가 한 15도, 16도 됐었거든. 그치, 이게 8도, 9도인 거 그치?
리장 공항에서 이제 티켓을 받아서 갑니다. 샹하이 갔다가 인천으로 갑니다. 저희는 푸동공항으로 갑니다. 푸동으로 가서 이제 2시간 반 뒤에 인천으로 갈 거거든요. 기다리고 있어요. 샹하이 푸동공항 갑니다. 저희는 푸동 라운지였고요. 2시간 한 40분 정도 시간이 있어서 밥을 먹고 비행기를 탈 겁니다. 남편은 중국 라면 먹고 나는 신라면, 어머니는 만들어준 면. 기조가 좋은 거는 242 구조입니다. 이것도 괜찮네요. 330인 것 같은데. 330이에요. 굉장히 괜찮네요. 지금 상해에서 인천 가는 구간에 주는 건데 이렇게 줘요. 기내식을. 진짜 신기하다. 도시락 벤또처럼 주네요.